안녕하세요. 무선모형 알씨라이프입니다. 차량 이름은 데저트 버기고요. 엑스엘 일 대 오 차량 무지무지 큰 그런 차가 되겠습니다. 자, 알다시피 여러분들 일 대 오 차량에서 어, 데저트는 동영상을 굉장히 많이 찍었고요. 그래서 또 배터리를 또 이거 사시면은 거의 배터리 두 개 공짜인데 다 두 개도 따로 이제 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제품을 어, 구성해서 어, 나가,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장잭이라든가 이게 코드도 다 있고요. 우리 계속 충전기가 있다고 하시니까 어, 충전할 때 충전 잘 하시고 배터리 네 개 하실 때는 또 안전하게 충전하시면 되고요. 요 차를 제가 이제 개봉을 해서 보통 나가잖아요. 근데 회원님께서 나가지 않는 손님들, 시켜서 원하지 않는 손님들은 이게 shield, factory shield가 된 상태에서 뜯지 않습니다. 자, 팀노시 팩토리 쉴드가 되는 상태에서 뜯지 않고 바로 배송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은 따로 이제 포장을 여기다 넣어가지고 집어넣도록 하고요. 그다음에 이건 제주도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털, 설이 끝나기 때문에 엄청나게 양이 많아요. 그래서 설 끝나고 양이 나는 거는 이제 옥천휴게소로 따로 보낼 예정인데요. 이게 출고시켜서 제주도까지 가는 데는 이틀 정도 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고해가지고 나가는 데저트. 자, 세팅 안 하고 바로 나가니까요. 요거 제품에 대해서는 세팅, 예, 어, 추가. 추가 제품은 요거, 추가 제품은 요거였습니다. 요거는 알루미늄 메탈 서보, 음, 세보, 어, 라고 할 수 있고요. 어, 수적, 서보 버튼이고, 얘는 이제 서보 중에서도 엄청나게 큰 서보예요. 디 팔사오 더블유피 요까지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님 세팅 잘 하시고요. 직접 하신다고 했으니까 제가 따로 하시더라도 우리님께서 잘 하시면서 동영상에, 어, 유튜브 검색에다가 알씨라이프 디 팔사오 더블유피 나오면 이 동영상이 나올 겁니다. 세팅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역시 알씨라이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출고하겠습니다. 제주도로 고고싱. 짜잔. 자.